네, 신임 구급대원 여러분, 이번 시간은 뇌혈관 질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심화 과정은 기초 과정과 다르게 좀 더 심도 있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점심 식사하시고 조금 나른하시죠? 그래서 조금 분위기를 올린다는 의미로 서로 인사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인사는 눈부처 인사라는 건데요. 눈부처라는 것은 사람의 눈동자에 비친 형상을 뜻하는데 우리 서로 마주보고 앉으시고요. 우리 앞에 있는 교육생이 좀 도와주시겠어요? 네. 나오셨네요. 자, 서로 마주보고 앉으셨죠? 네. 그리고 가까이서 상대방의 눈에 비친 여러분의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치아가 보이도록 밝게 웃으면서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하고 따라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다시 한번 오늘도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박수 세 번 시작! 네, 아이고 들어가십시오. 예. 네. 이제 여러분들의 분위기를 보니까 오늘 교육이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교육과 관련된 영상 하나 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지난 94, 95기에서 시나리오 훈련을 했던 영상을 편집한 자료입니다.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 왜 이래? 어? 왜 이러지? 여보세요? 여기 119죠? 저희 남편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구급 출동, 구급 출동.
월곡급차 고급출동 소천동 광주소방학교 신신 안전실입니다. 40대 남자분 우측 편마비 증상이 있다고 합니다. 월곡급차 구급출동.
방금 구급 출동을 알리는 지령음이 들렸습니다. 우리 구급대원은 이 지령음과 함께 출동이 시작되죠. 우측 편마비. 과연 여러분들이 이 현장에 출동하는 구급대원이라면 어떻게 대응하시겠습니까? 오늘 그 대응 방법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몸이 알려주는 뇌의 신호라는 주제로 강의할 광주소방학교 정범준입니다. 안전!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응급구조사 자격을 가진 19년차 구급대원입니다. 구급 현장에서 약 2만여 건의 구급 출동 경험이 있는데요. 그 중에는 뇌졸중으로 쓰러진 저희 가족을 제가 직접 이송한 경험도 있습니다. 오늘 교육은 여러분들의 병원 임상 경험과 저의 현장 경험으로 강의를 함께 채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 주실 수 있죠? 네, 오늘의 학습 내용입니다. 오늘은 뇌졸중에 대한 정의, 위험인자, 증상에 따른 진단평가법 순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여러분들은 뇌졸중 의심 환자를 만나면 G-FAST 평가법으로 5분 이내에 뇌졸중을 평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린 지난 시간에 뇌의 특정한 부위가 특정한 기능을 수행한다는 대뇌 기능적 국제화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 운동을 담당하는 영역은 이마엽이라 그랬죠. 몸의 감각을 담당하는 영역은 마루엽이라 그랬습니다. 자, 그럼 소리를 듣고 말을 이해하는 영역은 어디였죠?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뒤통수엽은 무엇을 담당할까요? 맞습니다. 잘 이해하고 계시는데요. 이런 각각의 영역들이 손상을 받게 되면 우리 몸에 어떻게 알려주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뇌졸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뇌경색과 두 번째는 뭐죠? 맞습니다. 혈관이 혈전에 의해 막히거나 혹은 압력에 의해 터짐으로써 혈액 공급을 받지 못한 뇌신경세포가 손상을 받는 질환을 뜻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뇌졸중이 의심되는 현장에 출동하시면 환자나 신고자로부터 뇌졸중의 위험 인자를 파악하셔야 되는데요. 나이나 성별, 뇌졸중의 가족력처럼 조절이 불가능한 위험 인자가 있고요. 혈압이나 당뇨, 심방세동처럼 우리가 약을 잘 먹고 몸 관리를 잘하면 조절이 가능한 위험 인자로 나눠집니다. 자, 여러분들 병원에 근무하실 때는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여러분들 병원에 근무하실 때 환자가 내원을 하면 그 환자가 가지고 있는 질환에 대해서 위험인자가 있는지 없는지를 파악하셨을 겁니다. 오늘 이 시간은 여러분들이 뇌졸중이 의심되는 현장에 출동한 구급대원이라 생각하시고 제가 체크되어 있는 항목들을 이야기를 해볼 거니까 여러분들 중에 한번 해보시겠어요? 제가 한번 보호자 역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살려줘 팀 리더분께서 저를 한번 해보십시오. 네. 자신 있게 한번 해보십시오.
예, 보호자분 잠깐만 이쪽 와주실래요?
네.
혹시 환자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42세요.
혹시 그러면 환자분 가족력이나 뇌졸중 약을 복용하신가요?
아니요.
그런 건 없으세요?
네.
혹시 환자분 고혈압이나 당뇨, 심장 질환을 갖고 계신가요?
혈압약만 2년 전부터 드시고 특별한 약은 안 드셨어요.
아, 그러세요?
네.
알겠습니다. 우선 환자분을 제가 몇 가지 평가해 볼 동안 보호자분은 환자분 옆에 좀 계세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네.
우리 고생한 교육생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방금 우리 교육생은 소방서에 들어오시기 전에 신경외과에서 근무하신 경험이 있으셔서 그런지 아주 침착하게 잘 하셨습니다. 방금 교육생이 질문을 한 것처럼 현장에서는 예, 아니요로 답할 수 있게 폐쇄형으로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현장에 계시는 환자나 신고자는 처음 겪는 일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급 현장은 환경이 다를 뿐이지 환자가 다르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병원 임상 경험으로 자신 있게 하시면 됩니다. 그럴 수 있죠? 네. 손상을 받은 뇌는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증상으로 알려주는데 갑자기 찾아오는 극심한 두통, 의식의 변화가 올 수도 있고요. 혹은 한쪽 눈이 보이지 않거나 힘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발음이 안 될 수도 있고요. 이런 증상을 평가하는 방법이 바로 G-FAST입니다. G-FAST는 대한뇌졸중협회에서 권장하는 방법으로 뇌졸중의 중증도를 평가하는 것입니다. 각 항목별로 보면 G는 환자의 시선, F는 안면 마비, A는 양팔의 힘, S는 발음, T는 발생 시간을 뜻합니다. 구급대원이 FAST뿐만 아니라 G-FAST, 특히 저 G에 집중을 해야 되는 이유는 현장에서 환자의 시선 이상이 생기면 중증 뇌졸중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것은 병원 선정 단계에서부터 2차 기관이 아닌 권역응급의료센터나 뇌졸중센터가 있는 병원으로 이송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교육 전 사전 지식조사에서 특히 저 G 부분을 어려워하셨기 때문에 좀 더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네. 자, 그럼 각 항목별로 어떻게 평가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눈동자가 한쪽으로 쏠리거나 가운데로 몰려 고정되어 있는 것을 주시편위라고 합니다. 이것은 뇌의 바닥 부분인 큰 혈관이 손상을 받음으로써 뇌간이 강하게 압력을 받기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이게 바로 중증 뇌졸중이라는 것을 뇌가 우리 눈을 통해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또 주시편위는 시각로가 차단되면서 반맹에 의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각로라는 것은 눈으로부터 들어오는 시각 정보가 뒤통수엽의 시각 피질까지 전달하는 길을 뜻합니다. 손상되는 부위에 따라서 반맹의 형태는 아주 다양하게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4번 부위가 손상을 받게 되면 이와 같이 반맹이 나타나면서 주시편위가 나타나는데요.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 조금 이해하시기 어려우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시각 차단 안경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상자를 열어보시면 4번 안경이 있을 겁니다. 4번 안경을 들어보시고요. 여러분들 중에 미리 나눠드린 안경이 있을 겁니다. 그걸 한번 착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시선은 정면을 보시고 안경을 착용해 보십시오. 그러면 오른쪽의 시야가 갑자기 사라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고 계신가요? 네. 자, 이제 시야의 범위를 좀 더 넓혀보기 위해서 눈을 왼쪽으로 돌리고 고개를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보십시오. 그러면 훨씬 더 시야의 범위가 넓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느끼고 계신가요? 네. 자, 안경 벗으시고요. 눈은 빛을 많이 받으려고 하는 성질 때문에 저와 같이 반맹이 나타나면 자연스럽게 눈이 한쪽으로 돌아가는 주시 편위가 나타나는 겁니다. 자, 모두 이해하셨죠? 자, 이때 반맹을 평가하시면 되는데요. 우리 앞에 있는 교육생이 조금 도와주시고요. 제가 먼저 반맹을 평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안경을 쓰시고 시선은 정면을 보시고 한쪽 눈을 가리고 눈의 바깥쪽 가장자리, 가운데 가장 안쪽 이 세 개의 점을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동해 가면서 손가락이 보이는지를 평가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서로 마주보고 앉으시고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같이 해볼 테니까 따라서 해보십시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쪽 눈을 가리시고 눈의 바깥쪽 가장자리부터 보이세요?
네.
보이세요?
네.
보이세요?
아니요.
자, 여러분들 잘 따라오고 계시죠? 반대쪽 눈 가리겠습니다. 반대쪽 눈 가리고 눈의 바깥쪽 가장자리 보이세요?
아니요.
보이세요?
보입니다.
보이세요?
네.
어때요? 시야의 범위를 느끼실 수 있겠는가요?
네.
네. 평가하실 수 있겠어요? 네. 자, 조심해서 이쪽으로 조심해서 나가시고요. 자, 여러분도 평가하실 수 있겠는가요? 네. 혹시 이해가 좀 부족하시면 1번부터 5번까지 별도의 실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안면마비입니다. 안면마비를 평가하는 부분은 환자분 이 해보세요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모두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화면을 보고 시작! 환자분 이 해보세요 라고 하면 손상된 뇌의 반대쪽 입꼬리가 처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같이 이와 같이 한번 표정을 지어볼까요? 준비. 여러분들 이 한번 해보세요. 이, 예, 그리고 옆 사람을 보십시오. 이게 바로 현장에서 볼 수 있는 환자의 모습입니다.
세 번째, 양팔의 힘입니다. 평가하는 방법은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하고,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네. 하고 손바닥을 위로 하세요. 자, 그리고 눈을 감고 버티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눈 한번 떠보세요. 아무도 떨어뜨리시는 분이 없죠? 네, 여러분들은 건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숫자를 한번 세볼까요? 자, 화면을 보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이렇게 손상된 뇌의 반대쪽 팔이 내측으로 회전되면서 서서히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손상의 정도에 따라서 툭 하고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자, 여러분들 환자의 증상을 꼭 몸으로 익히셔야 됩니다. 현장에서는 환자가 나타내는 증상에 오롯이 집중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은 발음입니다. 발음은 여러분들의 말을 잘 이해를 하는지 혹은 발음이 어눌한지를 평가하는 건데요. 자, 평가하는 방법은 따라하게 하면 됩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오늘은 날씨가 좋다. 시작! 오늘은 날씨가 좋다. 역시 발음이 또렷하신데요. 발음이 어눌한 경우는 이렇게 발음합니다. 오늘은 날씨가 어때요? 바로 현장에서 인지가 가능하시겠죠? 자, 말을 이해하는 영역이 손상을 받게 되면 가끔 구급대원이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발음은 너무 정확한데 엉뚱하게 대답을 해요. 이렇게요. 환자분, 오늘은 날씨가 좋다 한번 해보실래요? 라고 하면 여보, 아저씨 무슨 일이세요? 이렇게 엉뚱하게 대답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장에 가셔서 엉뚱하게 대답하면 혹시 그 부위가 손상됐는지에 대해서 한 번 정도 꼭 의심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자, 그럼 이쯤에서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현장에 가셨어요. 그런데 환자분이 말을 전혀 못하는 상태이다. 그때는 어떻게 평가하시겠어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 여기 교육생이 경험이 있으신 것 같은데 방금 교육생이 어떻게 했냐면 손가락으로 하나, 둘, 셋 했습니다. 바로 몸으로 표현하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요. 환자분 혹시 제 말을 알아들으시면 손가락으로 하나, 둘, 셋 해보실래요? 몸으로 표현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들의 말을 이해하는지 못하는지를 평가하는 겁니다. 다음은 발생 시간입니다. 처음으로 증상이 발현한 시간 FAT, First Abnormal Time이라고 하고 마지막으로 정상이었던 시간 LNT, Last Normal Time이라고 합니다. 처음으로 증상이 발현한 시간은 환자나 신고자한테 여쭤보시면 됩니다. 환자분 언제부터 이랬어요? 신고자분 쓰러지는 거 보셨어요? 네 하면 그 시간을 기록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상이었던 시간은 상황을 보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신고자분이 밖에 10시 30분에 외출했다 12시 30분에 돌아오셨답니다. 식사 시간이 되어 깨웠는데 일어나지 않아 신고된 상태입니다. 이 환자의 LNT, 마지막으로 정상이었던 시간은 언제일까요? 정답은 맞습니다. 10시 30분이 이 환자의 마지막에 정상이었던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될 것은 나가실 때는 괜찮으셨죠? 라는 정상의 상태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시간을 놓치는 것은 뇌를 놓친다는 말이 있습니다. G패스트 평가 항목 중에 하나의 항목이라도 양성으로 판정이 되면 여러분들이 이송하는 병원에 미리 사전에 연락을 해서 뇌졸중 치료팀이 활성화되도록 사전에 연락하는 것 또한 꼭 기억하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환자 증상에 따른 G패스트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제가 G패스트를 한마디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바로 눈부처 인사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해가 되신가요? 네, 조금 어려우신 것 같아서 우리 처음에 어떻게 인사했는지 한번 가볼까요? 처음에 어떻게 했죠? 상대방의 시선을 보고 치아가 보이도록 밝게 웃으면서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하고 따라했죠. 바로 눈부처 인사가 G패스트를 한마디로 표현한 겁니다. 자, 이제 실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처음에 봤던 그 42세의 남자 환자 혹시 기억나십니까? 네, 이 강의장에 있는 것 같죠, 그죠? 네, <laughs> 바로 저였습니다. 제가 환자 역할을 해볼 테니까 우리 누가 한번 해보시겠어요? 부회제팀 리더분께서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네.
자, 환자분 몇 가지 평가 좀 해보겠습니다.
네.
제 코를 보세요. 네. 자, 보이세요?
네.
보이세요?
아니요.
보이세요? 네. 다시 제 코를 보세요. 보이세요?
아니요.
보이세요?
네.
보이세요?
네.
아, 네. 환자분 이 한번 해보실래요? 이. 환자분 양손을 눈을 감고 양손을 한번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환자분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정.
아, 네, 알겠습니다. 환자분 혹시 쓰러지시고 난 다음 바로 신고하셨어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환자분은 지금 현재 중증 뇌졸중으로 평가가 가능하니까요. 치료 가능한 병원으로 저희가 이송을 하겠습니다. 예.
네.
네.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laughs> 어때요? 평가해 보시니까?
눈부처 인사법으로 생각하면서 하니까 쉬웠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네. 네.
예, 현장에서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도 뇌졸중 의심 환자를 만나면 눈부처 인사를 상상하시면서 환자의 시선, 밝게 믿는 우소, 양발의 힘, 발음을 꼭 평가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네. 잠시만요.
자, 오늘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문제풀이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증상 중 중증 뇌졸중을 의미하는 증상은 어떤 걸까요? 정답은? 맞습니다. 주시편입니다. 이 세 개의 증상은 뇌경색, 뇌졸중, 뇌경색, 뇌출혈, 즉 뇌졸중이 발생했을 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특히 현장에서 환자의 시선 이상이 생기면 중증 뇌졸중을 의미하기 때문에 권역응급의료센터나 뇌졸중센터가 있는 병원으로 이송을 고려해야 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아셨죠? 네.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제출한 뇌졸중 시나리오를 가지고 환경 변화에 따른 현장 대응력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되시죠? 네. 자, 질문 있으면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없습니까? 네, 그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같이 한번 다 눈을 감아 보실래요? 맨 처음에 봤던 눈부처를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상대방의 눈에 비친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자, 눈을 뜨시고요. 여러분들이 교육 수료 후에 현장에 나가시면 방금 상대방의 눈에 비친 여러분의 모습이 환자가 바라보는 여러분의 모습일 겁니다. 항상 현장에서 자신 있고 당당한 구급대원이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광주소방학교 정범준이었습니다. 안전!
이어서 심사위원 질의응답이 있겠습니다.
네, 강의 잘 들었습니다. 여러 가지 또 실습이나 학생 참여하는 방식도 많이 고려하고 계신 것 같은데 학습자 참여를 통해서 효과를 더 올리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가장 고민하셨는지 보충 설명 부탁드립니다.
먼저 학습자 참여를 위해서 그 플립러닝에서 선행학습을 많이 시켰습니다. 일단 그래서 시나리오를 작성을 하게 해서 현장 출동부터 환자 이송까지, 즉 현장 출동 이전 단계인 환자 발생 단계부터 병원 이송까지 모든 단계를 시나리오를 쓰게 해서 환자가 발생했을 때는 그 증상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를 하고, 현장에 도착해서 환자와 구급대원의 소통, 그리고 구급대원 간의 소통, 그리고 거기서 응급처치하는 방법, 그리고 병원에 이송했을 때 병원과의 소통, 이 전체의 과정을 시나리오를 작성을 해서 교육하도록 했습니다.
이 학습 과정 중에 실제 현장에 나가서 실습해보는 그 과정이 들어 있나요?
네. 현재 신규 구급대원은 현장에서 나가서 실습은 하진 않습니다.
아, 네.
네,
그러면 지금 이 배운 내용을 실제로 어느 정도 퍼포먼스를 보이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혹시 그 성과 확인 방법은 따로 있을까요?
그 교안에 보시면 뇌졸중 심정지 환자 수행평가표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잠깐만요. 학생들이 평가를 했을 때 수행하는 단계별로 체크, 체크, 체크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혹시나 부족한 부분들이 있으면 나중에 그 부분을 피드백을 하면서 합니다. 이제 우리 구급대원들은 신규로 들어오면 병원에 실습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소방서에 들어옴과 동시에 바로 배명이 되면 바로 현장으로 투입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점들 때문에 미리 시나리오 훈련을 통해서 현장 적응력을 많이 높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잘 몰라서 여기 보면 이제 교육 대상으로 구급대원 경채로 합격한 이렇게 되어 있고 경채는 간호자 면허증, 응급구조사 1급 자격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알려주신 내용이 매우 중요하긴 하지만 혹시 이분들 정도의 경력을 가지고 있다라면 혹시 이미 숙지하고 있거나 활용해본 그런 내용은 아닐까 싶어서요.
네. 네. 네.
그 부분 한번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예. 여기 보시면 구급대원들이 들어오면 2년 이상의 경력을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런데 기본적인 그 간호사 면허증을 따지만 병원에서의 임상 경험은 각 분야마다 다 다릅니다. 예를 들면 신경외과, 어떤 분은 수술실, 어떤 분은 응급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모든 걸 다 알고 있다라는 전제 조건을 하면 내용이 쉬워지는데 그 자기가 근무한 그 분야에서만 전문가이지 다른 분야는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걸 평균적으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